그냥 나갔어.
다이, 이 번.
오케이.
치마 끝나요, 이거.
간다.
삼 번 수면 더.
한 번 더 화내.
삼 번 잔다. 누가 깨웠다.
터진다, 이거.
다이, 일.
바로 일 번 봐.
터졌어요?
원더, 끊었어.
원더 끝. 삼 번 침묵.
오케이. 다이 삼 번 가요, 그냥, 이거.
터졌다.
삼 번 상치 없다.
끊겨요.
오케이.
오케이. 아.
오케이, 오케이. 한번 갔다.
일 번 봐. 일 번 봐. 일 번 봐.
오케이, 일 번.
일 번 일었다, 일 번, 일 번. 이 번.
일 번 봐서 이 번 아웃.
삼 번 침묵.
이 번 딸.
이 번 딸? 이 번 아웃.
다이 삼 번.
삼 번만 할게요. 아, 맞아. 존나 높네, 진짜.
응, 맞아, 높아요, 이거.
어, 내 거 다 들어가는데?
스턴이 하나도 안 들어, 삼 번.
컷.
터졌어요?
다이, 사 번. 버리고 오 번 가요. 아.
오, 묶었어.
오 번 죽는다, 이거.
육 번 충이 없거든? 그냥 잡자, 이거.
오케이. 어, 잡을 수 있으면 잡아주고.
아가도, 어, 아가도 뽑아놨어.
아. 일 번 왔다, 앞에.
뽑아.
어, 뒤에도 일 번 또 있다. 나 밑에 클릭하고 있다.
육 번 마무리, 육 번 마무리, 육 번 마무리.
뭐야, 이거.
안 된다, 버리자, 버려, 버려, 이건 버려.
애들 또 올라온다. 이 번에 닿는 사람 멀리 떨어져요.
삼 번 이번에 내가 수면.
오케이. 쿨 다 확인하고 이번에 내가 주먹 올려줄게.
구멍 올랐어.
내가요?
오케이. 일 번 가요, 일 번 가요.
나 삼.
직난이 찍어요?
삼 번 수면, 삼 번 수면 힐 안 들어간다, 저기.
직난이 찍어야 돼요?
녹여야 돼, 일 번.
오케이. 일 번 터져요. 갔어.
컷.
이 번.
아웃.
뒤에 삼
이 번 땅.
이번 땅이야.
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삼 번 노, 삼 번 업, 어.
수 없어요.
때렸어요, 사 번.
나 떴고.
삼 번 앞에 온다.
어, 주방 일어.
삼 번 땅. 한 대. 사 번 터졌어요?
죽는다, 이거.
어, 제가
사 번 까고 있어요, 일단.
네.
이거 오 번 빠져야 될 것 같은데, 얘들,
오케이, 오 번.
그냥 오 번 가자, 그러면.
이, 이 로봇, 로봇들이 너무 나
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.
오 번 스턴. 이거 터져요? 더 빼? 갔다.
오 번 딸. 다 육 번.
들어갔어, 나.
터졌어?
다 오 번은 사 번으로 왔다.
오케이. 중앙 들어갔고, 컷.
오케이. 다시 클릭해요. M 관리 다 하고. 일 번 가요.
일 번 띵.
한 번 더 띵.
아.
땅. 이거 까셨을 것 같은데, 이거.
되지? 계속
이거 누구 있어,
아.
쳐요, 계속 쳐.
누구.
아, 계속 가.
호박.
와, 아따, 니 템 좋은 거 없다.
삼 번 왔네.
삼 번 수면다.
아.
오케이.
삼 번 수면다.
계속 까요. 이거 땅 까난다.
어.
와, 뭔데 미친 거 같아, 진짜.
한 번 더 푹푹 때릴게. 오케이. 어, 이거 화도 들어가 있는데.
일 번 보자.
치유는 안 들어가겠다.
일 번 스턴.
아.
애들 클릭. 저 때렸거든요,
갔어.
막을게, 막을게, 막을게.
클릭 갔어.
오케이.
오케이, 막았다, 막았다.
오, 오 번 가요. 오 번 가요. 오 번 죽여요, 이거.
오 번 더 터진다. 안 가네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버리고, 버리고, 이 번. 어.
심한 끝나면 큰거 다 쓸게요, 그냥.
나 스킬 부활.
어이구, 이거 신경 쓰지 마, 일단 클릭하는 거. 이 번 가요, 계속.
이번 스타? 이제 충이랑 시만 다 빠졌어요.
오케이.
아, 팔천 다 끝나. 뭐,
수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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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바.
한 번 더 스타? 오케이.
이건 녹여야 된다.
어, 갔어요.
돼요.
사 번 가, 아, 이거 사 번 가요.
사 번. 된다, 이거.
사 번 다이.
잡고.
삼 번.
나노 되지? 아우, 씨.
음.
삼 번 버리, 삼 번 이거 찾고 바로 일 번.
오케이, 일.
제 일 번.
나온다.
나왔어요, 나왔어요.
일 번 나왔고. 일 번 다이. 이거 사, 오, 사, 오 번 봐요. 오 번 봐요. 육 번, 아, 육 번 봐요. 육 번. 검성 죽여요, 이거. 대포. 클릭하고. 이거 이 번, 이 새끼 왜 이렇게 까부냐, 이거. 중에 게 있었다, 이거.
이 번 스타? 충이 없어요, 이거. 너 백 갔다, 이거.
어.
컷.
사 번.
백발. 아, 저!
이번
사 번 마무리하고 와주세요. 너무 무리하느라, 무리는 안 해도 되고. 일 번 저 위에 있는데 일 번 잡으러 갔다 오자, 이거. 이거 유한님 일 번 쪽으로 올라가셨어요?
네.
자.
아, 같이 가죠. 내려오는 거 같이 가죠.
침묵.
나머지 치유님들은 밑에 계세요. 그쪽으로 애들 가거든?
내려가요, 일 번.
여기 왔다.
오케이.
일 번 내려왔어요.
일 번, 오케이, 일 번 가요.
이번 충이 없다.
이거 수박 시간에. 수박 다 달렸는데 수박 같이 왔다.
아, 오케이. 오케이. 일 번 찾아요. 사, 사, 삼 번 가요, 삼 번.
세요.
아, 사 번 가요, 사 번.
사 번.
삼 번 내가 채울게. 삼 번 채웠어.
오케이.
사 번 충 씹혔거든요, 이거 지금.
오케이.
일 다 들어가, 이거.
사 딸, 사 딸, 오 번, 오 번, 오 번.
네.
오버 찐다 해야지.
이 번 스타? 예,
아, 이거 화내 끝나면
육 번 앞에 왔어.
볼 거예요?
한 번 더 치유 매줄 거야.
오케이. 마비. 가라.
수포.
와, 존나 안 좋네.
버리, 버려. 오 번 가. 삼, 이 번 가, 이 번, 이 번 가.
오케이, 이 번. 이 번 바로 스타.
삼 번 침묵.
이거 못 달려서 자꾸 치유. 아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. 이 번 중인데, 이 번 중인데.
이 번 터진다, 이거.
아이씨, 뭐야, 이거.
이번 스타.
이 번 뽑아.
치유 좀 푸소?
오케이. 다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바로 일 번 봐. 바로 일 번 봐.
아, 괜찮다.
괜찮아, 괜찮아. 삼 번 침묵.
클릭하는 거 저 있는데?
치유 담당?
오케이.
이 번, 잠깐만.
치유 집 깨 있어.
내 앞에 한 번지.
오케이.
일 번 스타.
자.
몇 번 그대로 나는 진짜.
화내, 화내, 화내.
그냥 잡을게.
아.
와, 상황 안 좋네.
일 번 몇 백?
나 되지?
선생님 본다.
일 번 계속 가요, 이거. 일 번 터진다. 아.
땅? 아니구나. 죄송해요. 일 번 갈게요. 계속. 한 대? 타?
한 대.
컷.
아, 씨.
나 땅.
갔어요, 이 번.
일 번 간다, 이거.
나 땅이다.
아. 이 번 심한. 계속 가요, 그냥.
삼 번 침묵. 삼 번 침묵이야. 삼 번 상치 없다.
오케이. 이 번 계속 가요.
카, 이 새끼.
이거 이제 점수 무시해도 될 것 같은데, 이 분 남아서.
아, 아, 아. 그냥 이거 애들 잡아요.
일단, 일단 잡아.
이번 땅?
버리고, 버리고. 사, 사, 사 번 가요, 사 번 가요.
팔상 걸어줘야겠다.
아. 사 번 터져요.
방수, 이거 터져요?
컷.
터졌고.
터고.
삼 번 침묵.
오 번. 아.
오 번?
아, 이 번 가요, 이 번 가요. 이 번 왔네.
오케이, 이 번.
이거 딱 받았고.
이 번 땅 끝나요? 이 번 스탑? 간다, 이거. 일 번도 왔어요?
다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 띠용.
넉백. 무싱 씹어요?
삼 번 신경 쓰지 마. 삼 번 신경 쓰지 마. 삼 번 신경 쓰지 마.
아.
삼 번 침묵.
화대포.
오케이.
일 번 앞에 간다.
나도 하대포.
아씨.
두 번.
일 번 앞에 간다.
간다.
컷.
갖고. 삼 번 가요.
삼 번 보자.
치우 그냥 죽여버리자, 이거.
땅.
돼지 나이스. 뒤에 일 번.
뒤에, 뒤에 봐야 돼.
아, 버리고. 육 번, 아. 육 번 가요.
뒤에 다시. 오케이.
검성 중이다, 이거.
이 번 프리딜.
이 번 냅둘까요, 그냥?
아. 아, 이 번 내려간다. 이 번이에요. 다시 이 번, 이 번.
이 번 스탑? 넉백.
나 디피.
컷.
간다.
갖고. 일 번, 아, 일 번 말고 육 번, 육 번, 육 번. 디피. 무한까지. 갔어, 이거.
들어가, 들어가, 어.
아, 사 번. 승현이.
나이스. 수면 중. 아, 활 바꾸고 나서 침묵이 뛰기 안 나오네.
아따.
원결님, 입맛 잡아줘? 나 수면 아살이다, 진짜.
시야에 없어요.
애들 내려옴.
아, 또 친구. 씨발.
내려옴.
계속 군대기 들어간다니까.
<laughs>
일 번 나선 배기. 사건 이거 일 번만 가요?
오케이. 일 번, 일 번 죽여버려, 사 번.
네. 다시 띠용.
호박? 간다, 이거.
한 번 수면. 영을 잘하네.
네, 그래. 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아.
아, 손가락 아프다, 근데.
저기 근데 조합이 우리보다 좀 까다롭다, 저렇게 오면.